이 보일러가 효능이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바람이 부니까 이게 이슬이 잘 안 맺, 결로가 좀 안 맺히는 것 같아요.
네네. 아, 작물.
그래서 병을 덜 한다는 거예요.
음.
여기는 경북 경주 천북면에 있는 애플망고 농장 이가원입니다.
주요 작물은 어떤 것을 농작하고 계십니까?
애플망고 샤인머스캣입니다.
저희 제품을 어떻게 알고 구매하시게 된 것이죠?
아, 이천이십 년도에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알아가지고 제품에 대해서 상세 내역을 듣고 제가 알게 됐습니다.
이십일 년에 칠월에 구매하시고 이십이 년에 또 구매하셨는데 계속 쓰시는 이유가 어떻게 되십니까?
네네네. 어, 하우스 내 열이 아주 음, 잘 보정해 줄 수 있는 장점이 많아서, 그래서 써보니까 온도 보정이 잘 되는 것 같아요. 가성비도 괜찮고 가격이 괜찮은 것 같고 열 효율도 좋은 것 같고 뭐 전기세도 딱히 많이 나오는 것 같지도 않고.
음. 네네. 네네.
어, 예, 예.
어, 아무래도 저희는 보온에만 신경 써주시면 뭐, 네.
그래서 내가 이거를 주변에다가 많이 얘기도 하고, 어, 홍보도 하고 저도 마음에 들고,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하면은 이런 기계를 놔야 되지 않을까.
아, 감사합니다. 네. 주변 다른 농가들은 어떤 거를 쓰시고 계신가요?
다른 농가들이 주로 이제 뭐 기름 보일러, 등유 보일러, 뭐 전기 보일러를 쓰는 데도 있는데, 이제 요런 거하고 좀 이제 다르죠.
네네. 네네.
이제 코일로 감겨져 갖고 빨갛게 불 나오는 대포 보일러 그런 거 아니면은 이제 전기 보일러 큰 거 대형 뭐 이런 걸 쓰는데, 이제 다들 불만이 그래도 막, 그래도 전기니까 나름 쓰긴 하는데, 그래도 이게 외태 에너지 열, 열사냥꾼에 비하면은 다들 이거 보고 요새 사실 마음에 들어 하거든.
음. 네네.
우리 집에 와 보면은
저희께 많이 건조한 바람이 나오는 게 아니라서 작물에도 많은 도움이 되죠.
이게 지금 딱 좋은 것 같아요. 팬이 돌아가니까 이게 딱 건조하지도 않아요.
네네.
그렇다고 해서 또 습도가 또 너무 낮지도 않아. 딱 잎에 이게 이슬이 맺히고 이러면은 이 잿빛 곰팡이병이나 이 병을 많이 하는데, 이거 이 보일러가 효능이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바람이 부니까 이게 이슬이 잘 안 맺, 결로가 좀 안 맺히는 것 같아요.
네네. 아, 작물.
그래서 병을 덜 한다는 거예요.
음. 아.